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부동산과 사람 사십 화 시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도 악성 미분양이 많이 속출될 거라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 것은 입주가 시작되었는데도 아직 팔리지 않아서 어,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미분양이 바로 악성 미분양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천십오 년 삼월 이후에 현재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지금 칠월인데요. 칠월에도 이만 몇천 가구가 신규 입주 물량이 있고 앞으로 팔월, 구월, 시월에도 십일만 가구가 입주 물량이 터져 나오는데요. 네. 어, 앞으로 어, 미분양 사태가 속출될 거라고 합니다. 네. 지금 입주한 지 삼, 사 년, 사, 오 년이 됐는데도 어느 대단지에 수백 가구가 미분양이 되어서 에, 그 문제가 되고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은 공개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분양을 들어가려고 하면은 에, 몇 천만 원씩 마이너스 에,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이 지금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에, 지난 올해 초만 해도 그렇게 미분양이 많이 해소가 됐는데 사월 이후에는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유월만 해도 열 가구당 입주가 한 육 점 오 가구가 입주했고 삼 점 오 가구가 미분양이라고 봤는데요. 앞으로 계속 물건이 쏟아질 건데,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요, 어, 시세 차익을 얻으려고 그런 청약자들이 몰렸던 지역이 있죠. 특히 용인이라든가 그리고 평택, 김포 등 이런 데도 미분양이 많아서 관리지역으로 묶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팔월, 본격적인 여름인 팔월부터 이달에도 물론이거니와 공급 물량이 속출될 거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달 칠월만 해도요, 이만 칠천 가구가 넘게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이제 금리도 인상이 되고요. 입주 물량이 계속 증가한다면 미분양 사태가 올해만 해도 국토연구원에서는 칠만 가구가 미분양이 넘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이 발표했습니다. 전국 입주 예정 아파트, 입주 예정 아파트를 발표했는데, 앞으로 팔월, 구월, 시월 삼 개월 동안에 입주될 물량이 십일만 오십 세대입니다. 예. 지금도 미분양이 있는데요. 앞으로 지금 팔, 구, 시월 달에 팔월 달 특히 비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십일만 세대가 물량이 나오는데요. 어, 이 중에서 수도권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도권이 무려 오만 구천팔백칠십 세대입니다. 수도권만. 그리고 지방이 오만 천백팔십 세대입니다. 이렇게 지금 팔, 구, 시월 달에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자, 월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팔월 달에, 팔월 달에 전국적으로 삼만 사천사백오십오 세대가 되겠고요. 구월 달에는 삼만 육천, 삼만 육천구백칠십팔 세대가 되겠고, 시월에는 삼만 구천육백십칠 세대가 분양할 예정입니다. 예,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수도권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건데요. 에, 세부적인 입주 물량을 살펴보니까, 어, 이천십팔 년 이제 다음 달 팔월에 화성 동탄입니다. 팔월에만 화성 동탄, 화성 동탄에만 해도, 어, 천구백, 어, 동탄 이 지역입니다. 동탄 이 지역에 천구백구 세대입니다. 천구백구 세대가 되겠고, 하남 미사 팔월에 하남 미사 지역에도 무려 천육백삼십이 세대가 되네요. 예. 그리고 구월에, 구월에 화성 동탄이 사천칠백구십사 세대, 구월 사천 동탄이 사천칠백구십사 세대.
에, 인천 송도, 인천 구월에 인천 송도가 에, 뭐 이천육백 세대, 또 이천십팔 년 시월에요 인천 송도가 삼천오백삼십팔 세대, 김포 한강이 천칠백칠십 세대 이렇게 되는데요. 자, 지금 수도권, 특히 수도권 지역에 지금 화성, 동탄, 하남, 김포, 용인, 평택 이런 지역에 많은 물량들이 팔, 구, 시월 달에 쏟아져 나옵니다. 무려 오만 구천팔백칠십 세대가 되겠는데요. 뭐 지방 같은 경우는 뭐 청주 오창에 이천오백 세대, 세종시는 이천오백칠십구 세대. 음. 그래서 지방은, 어, 팔월 달에 이만 이천칠십사 세대, 구월 달에는 이천십팔 년 구월에 청주 방서에 삼천구십오 세대, 나주 남평에 팔백구십육 세대, 그래서 만 이천육백오십구 세대, 이천십팔 년 시월에는 부산 연제에 이천사십육 세대, 천안 성성 천육백사십육 세대 등 시월에만 해도 만 육천사백사십칠 세대가 입주할 예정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자, 걱정입니다. 이렇게 미분양이 속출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건설회사들이 수익이 악화돼 가지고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건설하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이제 건물이 완공돼서 지금 팔, 구, 시월 달에만 해도 십일만 오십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앞으로 어, 입주 미분양이 돼가지고 어, 빈 아파트가 속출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 가을은 물론 겨울, 그리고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 많이 속출될 건데, 혹시라도요, 어, 급매물이 나오면 마이너스 P를 꼭 입주를 해야 될 그럴 상황이라면 마이너스 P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입주하면 아파트를 좀 싸게 구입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어느 지역으로 갈 거냐, 음, 지역별, 그리고 그 특성별. 그런데 가급적이면 아파트는 큰 단지가 좋습니다. 예, 단지가 크면 클수록 그 지역에 기반시설이 좀 많거든요. 여러 가지 요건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 걱정입니다. 음, 지금도 미분양이 많은데요. 앞으로 어, 가면 갈수록 미분양이 속출되고 있는데 참 걱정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제 그렇게 되면 건설회사들이 위축돼 가지고 건설회사의 건설 경기도 내년에는 크게 위축될 거라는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미분양된 아파트를 취득하시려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미분양을 구입해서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어, 갭 투자는 안 됩니다. 예, 큰 잘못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미분양 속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요. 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자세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